트레이서. 하... 토할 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알려줄게요. 찼어. 내가 막 하면서 멀미나는 거 극복해가지고 찼다. 음... 음... 아, 미안해요. 하라고 못하겠어요. 하지 마세요. <laughs> 오버워치 찐뉴비 딜러 궁극기 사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뭐 딜러는 사실 그냥 네 마음대로 쓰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겐지입니다. 겐지 궁극기 쓰는 방법. 찐뉴비 겐지 하지 마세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어차피 당신은 용검을 채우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용검을 채운 당신에게 궁극기를 언제 쓰는 게 좋냐. 애초에 정말 찐뉴비가 겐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시건방진 행동인데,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겐지의 궁극기는 약간 국룰, 하늘로 쉬프트를 긁은 뒤 꺼내서 가서 벤다. 이게 이제 그 기본적인 방법인데, 찐뉴비 겐지 궁극기 쓰는 법 하지 마세요. 리퍼 하겠습니다. 리퍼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해봄직한 느낌스가 있기 때문에 궁극기 쓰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자, 우리는 리퍼로 앞에 있는 그 뉴비들은 탱커만 때릴 겁니다. 그쵸? 궁이 찼어요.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높은 곳, 높은 곳이다. 정말 좋게도 리퍼는 E, 이 키보드에 있는 알파벳 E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순간이동이라는 것이 활성화가 되면서 어디로든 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것이 설령 이 층이어도 일 층이어도 어디든 갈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좋죠? 그러면 상대방이 안 보이는 곳에 숨었다가 이 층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무조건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스텝 원. 리퍼 궁 찼다? 높은 곳, 어딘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그리고 상대방을 봐, 이렇게. 그럼 위에서 보이잖아요? 그럼 그때 그냥 떨어지면서 Q를 누르는 거예요. 이게 끝이야. 이것만 생각해, 찐뉴비는. 무슨 뭐 상대방의 아나의 나노 강화제가 빠지는 걸 기다린다느니 뭐 염병 그런 거 못 세, 안 보여. 빠진지도 몰라. 그죠? 때렸다, 찼다, E 누르고 높은 데 간다. 높은 데 가서 상대방 머리 위로 떨어지면서 궁 쓴다. 그것만 생각해. 딱 그거야. 오케이. 다른 거는 궁금해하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마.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다음 메이입니다. 메이도 은근히 그 뉴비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 캐릭터예요. 왜냐면 이 급속빙결이라는 생존기가 있기 때문에 살아남기도 좋고요. 에임도 크게 필요 없어요. 물론 이제 고드름 쏠 때는 좀 필요하지만 보통 이제 요거 많이 하시니까요. 자, 그럼 궁극기를 어떻게 쓰는 거냐. 일단 우리는 이 메이의 궁극기가 날아가는 궤도를 봐야 됩니다. 메이의 궁극기가 무엇이냐? 눈보라. 메이 뒤를 보면 여기 빙글빙글 돌아다니는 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 친구가 이제 설구라는 녀석이에요. 요 친구가 나가서 그 일대를 얼리는 것을 우리는 눈보라라 그러고요. 궁극기라고 합니다. 자, 우리 뉴비들 흔히들 잘못하는 착각이 뭐예요? 바티스트 궁극기 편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화면을 내리고 내 앞에다가 쓰라 그랬죠? 안 그러면 저 멀리다가 깔아주니까요. 비슷합니다. 얘도요. 화면을 그냥 앞에 보고 던지면 저 멀리 던져버려요. 뉴비들이 엄청나게 실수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우리 옆에서 싸우고 있는데 저 멀리다 내다버려가지고 의미 없는 궁극기로 만듭니다. 이 눈보라가 굉장히 강한 궁극기이기 때문에 잘 쓰면 그냥 한타 무조건 이기는 궁이거든요. 자, 그래서 방법은 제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는 내 발밑에 쓰는 게 제일 좋아. 얘는 약간 느낌이 약간 아래로 두고 쓴다고 생각을 해야 돼. 약간 마우스 아래로 둔다는 것이 뭐냐, 마우스 포인트를 아래로 두다. 즉 마우스를 내 몸쪽으로 당겨서 쓰다. 그러면 바로 앞에 던져요. 바로 발밑에다 이렇게 던진다면 얘, 얘를 던지는 거예요. 요런 게 좋거든요. 그냥 발밑에 던지면 돼. 웬만하면 그러면 좋아. 막 싸우다가 저기 내 앞에 있잖아요. 얘는 어차피 요거 때리려면 붙잖아 이렇게. 발밑에 이렇게 던져. 됐죠? 자, 여기서 살짝의 심화 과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자, 잘 붙잡으세요. 템포 따라오세요. 상대방의 디바, 시그마 이런 애가 있어. 먹어. 내 궁극기가 먹힌단 말이야. 없어져 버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심화 과정 이, 이, 이만 기억해. 이. 이거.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맞아요. 바티스트 궁극기. 똑같아. 그러면 내가 디바가 있는 상대방 궁극기를 쓰고 싶어. 근데 먹힐 것 같아. 그러면 내 앞에 깔아. 여기다 이렇게. 디바하고 내 사이에 까는 거야. 디바하고 내 사이에 이렇게 깔아버려. 아니다, 디바로 보여줄게. 여러분들은 디바가 뭔지 모를 수 있으니까. 막 디바가 나타났어요. 내 앞에 있어요. 막 때리다가 얘가 먹으려 그래요. 그럼 벽을 여 앞에다 쳐요. 던져요. 바닥에다. 끝났어요. 그리고 풀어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손이 꼬여요. 제가 그래서 다시 한번 콤비네이션 피자처럼 알려드릴게요. 콤보로 알려드릴게요. 디바가 있어요. 좌클릭 때리다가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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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 Q, E. E, 좌클릭. 그러면 이제 빙벽 설치. Q 누르면 궁이 깔고 E를 한 번 더 누르면 빙벽이 깨져. 내가 빙벽을 해제할 수 있어. 설치, E 한 번 더 누르면 풀려. 됐죠? 연결 동작. 네, 일단 기본적으로 찐뉴비들은 내 발밑에 던져라가 일 번. 그 다음에는 E 좌클릭 Q, E. 좌클릭 니 검지. 뭔 말인지 아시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쓰세요. 다음 바스티온입니다. 바스티온 궁극기는 정말 쉬워요. 근데 처음에 찐뉴비 분들은 이게 뭔 일인가 싶어요. 왜냐면 갑자기 화면이 화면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바스티온은 궁극기 키를 누르면 갑자기 애가 이렇게 되더니 막 막 갑자기 돌아다녀요. 이게 뭐 이상한 알 수 없는 이 막 이상한 게 돌아다닌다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헛갈릴 수 있는데 당황하지 마세요. 뉴비분들 놀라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세요. 일단 바스티온 궁극기가 찼다. 그러면 나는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동굴로 들어가세요. 아무도 없는 혼자 있는 데로 가세요. 혼자 있는 데로 가서 눌러보세요. 그럼 시야가 움직이면서 나는 인공위성 포격을 쏘는 약간 satellite beam 같은 게 되는 거예요. 그냥 좌클릭 세 번 때리면 돼요. 너무 쉽죠. 그냥 적한테, 적 아무나도 좋아요. 그냥 힐러 같은 애들 있는 애들한테 그냥 감각적으로 감각적으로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포격을 포격을 떨구는 거예요. 너무 좋지. 내가 직접 가지 않아도 돼. 궁극기가 알아서 쏴줍니다. 알아서. 단순하죠? 근데 여기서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황해갖고 궁 쓰고 우클릭을 눌러요. 그럼 시점이 바뀌어요. 누르고 있으면. 좀 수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됐죠? 바스티온 이렇게 쓰시고요. 다음.
역사를 만들어보자.
하지 마세요. 소전이에요. 얘는 궁극기 쉬워요. 언제 쓰냐? 일단 바스티온도 그렇고 앞에 있던 애들은 다 차면 그냥 쓰면 됩니다. 딜러는 이번 기본적으로 그냥 차면 써요. 찼다! 그냥 눈 뒤집어지세요. 그냥 찼다? <gasps> 바로 몽 막 해. 궁 행동. 그냥 써버려. 찼는데 그냥 있다 그럼 써버려. 소전은 뭐냐? 소전은 기본적으로 이 에너지 때리면 가운데 백이라고 차죠. 그 상태에서 레일건 발사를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요게 이제 좌클릭이실 거고 요게 우클릭이실 건데, 자, 좌클릭으로 게이지를 채워서 이 레이저 빔을 쏘는 거예요. 레일건 뿅 하고 이렇게. 근데 이 레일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궁이 뭐냐면 자동으로 에, 내가 맞추지 않아도 에너지를 채워주고 그 에너지가 자동 회복되니까 레일건을 뿅뿅뿅 계속 쏠 수 있어요. 그럼 뭐예요? 그냥 찼어요? 눌러요?
여기까지다.
에너지 백쯤 될 때마다 그냥 눌러요. 근데 뉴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뭡니까? 뉴비하는, 뉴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뭐예요? 제가 뉴비들 소전 궁극기 쓰는 거 보여드림.
여기까지다.
그냥 좌클릭을 막 눌러요. 그래서 안 되는 거거든요? 잠깐 기다려. 그러니까 어차피 여러분들은 가운데 있는 숫자가 안 보여. 이 가운데 있는 숫자가 백이 돼야 최대 데미지인데 안 보인단 말이야, 어차피. 그지 아니요? 그러니까 살짝 여유를 가지세요. 약간 리듬을 탄다고 생각해. 리듬.
여기까지다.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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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리듬을 타. 허허이 하이 하이 허허이 이런 식으로 조금 천천히. 그게 다야. 필요 없어. 그냥 머리에 두고 쏘세요. 자, 다음 솔저입니다. 얘도 그냥 차면 써. 근데 얘도 약간 제가 봤을 때 리퍼 행동 좋습니다. 찐뉴비 리퍼 행동, 팟찌 행동. 찼다? 난 일단 빠르잖아. 시프트 누르면 뛰어다닌단 말이야. 남들에게는 없는 강력한 두 다리가 있다고요. 그러면 얘 궁은 어차피 자동 전술 조준경. 상대방을 자동으로 조준을 해줘. 개사기죠. 에임이 안 좋은 찐뉴비에게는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에요. 이 전술 조준경이 발동되는 시간이 나는 천국이야. 근데 탱커 때려봐야 안 죽어. 방벽 있으면 안 죽잖아. 정면에서 쓰면 도망간다고. 그럼 궁이 찼어. 그럼 뭐 해야 돼? 냅다 뛰어. 일단 냅다 뛰어서 상대방 힐러 있는 근처로 가. 사실 안 걸려야겠지. 그건 네 재량이다. 그 다음 켜. 그냥 좌클릭 꾹 눌러. 그냥 대충 에임 맞추면서 대충 대충 그냥 그 근처에다 쏴 제껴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그게 다야. 끝. 솜브라. 진짜 찐뉴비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찐뉴비 솜브라 궁 쓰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 궁이 찼다. 이제 상대방한테 던지고 쓰는 방법.
Apagando las luces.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도망 나올 수가 없어. 거의 쓰고 죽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두 번째는 내가 은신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야. 은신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은 위치 변환기 E 스킬이 돌아와요. 그러면 자, 은신이다. 가운데 보면 투명화가 끝나간다. 자, 지금 쓰고 E로 도망가기. 이게 기본 콤비네이션이야. 근데 요게 안전해. 그러니까 요렇게 써야 돼. 요렇게 써야 안 죽고 신고 안 당해요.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은신을 한다. 자, 은신이 끝날 때쯤 쓴다.
Apagando las luces.
E로 도망간다.
끝. 언제 쓰냐? 이것도 그냥 쓰세요. 그냥 써. 굳이 뭐 상대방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써. 자주 쓸수록 좋아. 찐뉴비는 그런 거 계산하지 말고 차면 써. 얘는 궁극기가 약간 공격 기술이 아니에요. 얘는 언제 쓰냐? 얘도 약간 약간 심상치 않은 스타일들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얘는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힐러처럼 궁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기거나 생긴 것 같거나 아니면 뭔가 이제 한타를 시비를 걸어야 될 때 약간 주노나 젠야타 이런 친구들 그런 느낌수로 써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 궁극기는 이렇게 엄청나게 거대한 광자방벽을 온 맵에 까는 거예요. 온 맵에. 그러나 주의할 점 딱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궁은 이렇게 깔지 마시고 이렇게 까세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사실상 안 부서지는 일정 시간 유지되는 방벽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팀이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벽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깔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 사천이네, 사천. 왼쪽 밑에 나오네요. 이렇게 깔면, 그러니까 상황별로 다르기는 한데 보통은 우리하고 상대하고 일직선으로 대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깔면 상대방이 도망가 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에 관통하게끔 깔아주는 게 중요해. 그럼 여기서 의문 딱 하나. 궁극기 어떻게 방향 바꾸나요? Q 한 번 더 누르면 돼. Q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돼요. 궁 누르면 큐큐 좌클릭. 세로로 까는 설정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설정이 안 되셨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찐뉴비들은 옵션 확인 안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될 겁니다. 한 번 더 눌러라. Q. 그 다음 좌클릭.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끝이야. 필요 없어. 이렇게 하고 그냥 방벽 활용하면서 이 사이에 돌아다니면서 때려요. 근데 심해하지 마세요. 버릇 나빠지니까. 다음은 애쉬입니다. 궁 언제 쓰냐? 얘는 궁 그냥 차면 쓰면 돼. 근데 주의할 것만 몇 가지 짚고 넘어가면 돼요. 이 친구는 뒤가 없어요. 끝까지 달려가요. 벽이 나올 때까지 뛰어가. 봐봐요.
뭐든 해봐!
둥. 보이시죠? 벽이 나올 때까지 뛰어갑니다. 그래서 벽에 부딪히게 써야 돼, 궁을. 그러니까 차면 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샌드위치 시킨다고 생각하면 돼. 상대방하고 내가 나 사이에, 밥하고 나 사이에 상대방을 끼운다는 그 햄버거 같은 느낌 쓰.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써고 벽에 부딪혀서 적이 중간에 오게끔. 그게 다야. 근데 뉴비들이 많이 한 실수가 뭐야? 자, 한도 끝도 없이 달려간다 그랬잖아요. 낭떨어져 있으면 그냥 다 떨어져 버려요. 그럼 궁 날리는 거죠. 이것만 조심하면 돼. 벽을 향해 써라. 상대방 뒤쪽. 그러니까 너무 뒤에다 쓰면 안 되고 약간 상대방의 진영을 붕괴시킬 수 있는. 진영 붕괴란 무엇이냐? 상대방이 모여있는 옹기종기 그 가족들을 뿔뿔이 헤쳐놓는 그런 위치에 쏴라. 대신 벽에다 쏴라. 그게 다야. 그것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하나 심화과정으로 알려드리자면 밥은 한 명의 영웅으로 취급을 해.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나랑 인격이 똑같아. 얘 챗 지피티야. 인격으로 취급해주세요. 그래서 얘는 만약에 거점 같은 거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야 돼. 거점을 밟으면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 막 추가 시간 뜨잖아. 얘를 거점에 얘 혼자 세워놓으면 얘가 거점을 먹어준다는 얘기야. 비벼줘. 그래서 딱 그 위험한 타이밍에 내가 못 뛰어가겠다 그럼 거점에다가 쓰는 거야.
뭐든 해봐!
그러면 얘가 거점을 비벼줘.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것만 주의하면 돼. 딱 끝이야. 다음 에코입니다. 시건방진 놈! 진짜 이 시건방 떨고 앉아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거 뉴비가 하면 안 되는데 이 궁이 뭐냐면 복제야. 그 캐릭터로 변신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보통 언제 써야 되냐면 보통은 말이죠. 다 여기서 기술을 막 쓰고 막 상대방에 들어가가지고 막 싸우다가 내가 딱 죽기 뒤지기 직전 딱!
내 쓰는 거야. 탱커한테. 그럼 좋아. 그리고 에코로 복제하면 궁도 겁나 빨리 차. 궁도 쓸 수 있어. 그리고 복제 끝, 딱 끝나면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뭔 말인지 모르겠지? 하지 마세요. 자, 위도우입니다. 얘는 그냥 차면 쓰세요. 얘는 뭐 궁이 그렇게 뭐 그런 건 아니고 궁 쓰면 맵 핵. 아까 전에 솔저가 합법적 에임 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에임 핵이 뭐냐? 에임. 나의 조준선. 그것이 에임이라 그래요. 핵. 나쁜 짓. 자동으로 되게 만들어주는 나쁜 행동. 근데 그것이 이제 에임 핵. 요것은 합법적 맵 핵. 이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맵에 있는 모든 대상을 보여주는 행위. 이거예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쓰면 다 보여요. 보이죠? 다 보이죠? 일정 시간 왼쪽에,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적외선 투시가 지금 줄어들고 있죠? 이 시간 동안에 상대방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근데 나만 적용되는 것이냐? 우리 팀도 다 보임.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상대방한테 들려. 이 궁극기가 켜진다는 소리가 나. 뭐라고 막 씨부렁거려. 위도우 목소리로 갑자기 뭐라고 씨부렁거리면은 아, 궁 켜졌다. 그럼 이게 유지시간 십오 초 정도 되거든요? 마음속으로 십오 세세요. 그동안 숨어 있으세요. 근데 안 들릴 거야, 니들은. 아무튼 그래. 차면 써. 다음. 자, 정크랫 궁입니다. 그때 영웅 설명하면서 잠깐 설명했던 것 같은데 내가 타이어가 된다. 당황하지 마. 다들 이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다들 그 면허 있잖아요. 써. 그러면 마우스가 보는 방향으로 움직여. 키보드는 필요가 없고 마우스가 보는 방향으로 가. 마우스 돌리면 돼. 그럼 좌클릭 누르면 터져. 어려워요? 어려울 거야. 왜냐면 니들은 마우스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어색할 거거든. 근데 키보드로 조종하는 게 아니야. 많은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누른다고 키보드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내가 보는 방향으로 가는, 마우스로 가는 거야. 마우스로. 마우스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다가 근처에 터뜨리면 돼. 뻥. 검지. 이게 다야. 근데 조금 더 심화학습으로 하고 싶다. 자, 내가 타이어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는 점프도 돼. 그리고 벽에다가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잖아? 그럼 이렇게 맵을 올라가. 이렇게 쩔지. 벙. 운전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심화 과정이야. 벽을 타는 게 좋아. 왜냐면 상대방 앞으로 직진으로 가면은 얘한테 총을 쏴서 얘가 터져요. 근데 타이어가 올라가면 돼. 올라가서 위에서 떨어지면 애들이 반응을 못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 수 있다면 벽을 타라. 이게 다야. 언제 쓰냐? 차면 써라. 누굴 노리냐? 뒷라인. 캐서디입니다. 저는 얘는 리퍼, 솔저와 같은 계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찐뉴비들은 이 궁극기 타이밍을 알 수가 없어. 왜냐? 이 정면에 써봐야 맞지도 않아. 그래서 뭘 해야 되냐? 내가 막 싸웠어. 싸우다가 어? 궁이 찼다! 그럼 바로 정신 이성을 잃어버린 채 이 층으로 가세요. 상대방의 뒤면 더 좋아. 이 층으로 가. 몰래 가. 왔어. 아무도 내가 지금 여기 있는지 몰라. 헉! 상대방이 내 눈앞에 막 두세 명 보여. 눌러.
석양이 진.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화면에 상대방 머리에 보면 해골바가지가 빨간색으로 뜨죠. 이때 쏘면 무조건 한 방이야. 이때 쏘면 무조건 사망이야. 정말 단순해. 근데 이게 그럼 탱커도 한 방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세요. 비교를 해드림. 왼쪽에 있는 저 디바 메카가 게이지가 빨간색이 되는 시간하고 오른쪽에 있는 일반 봇이 빨간색 게이지 차는 속도를 보세요.
석양이 진.
다르죠? 탱커가 더 오래 걸리죠?
체력 많은 만큼 오래 걸립니다. 저 게이지 차는 게 체력이 많은 만큼 오래 걸려요. 그래서 탱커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탱커는 딱히 노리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리고 이 시간에 다 도망가. 상대방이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 그래서 상대방 뒤로 돌아가가지고 몰래 나가서 힐러나 딜러 있는데 가갖고 딱 켜준 다음에 빠바방 팟찌 행동. 이것만 해. 또 캐서디는 궁 찼다? 그냥 눈 뒤집어져가지고 뒤에 가가지고 이것만 해. 몰라 몰라 이것만 해. 이거 해가지고 두세 명 잡으면 그냥 캐리야 캐리. 끝나고 나서 팟찌 나오면은 채팅 쳐. 딜러 차이. 그럼 돼. 토르비욘입니다. 얘 궁극기를 좀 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먼저 얘는 궁극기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Q 누르면 갑자기 이 아저씨가 어 약간 대장냥이 같은 아저씨인데 용암을 막 뿌려. 용암 카페트를 바닥에다가 막 까는 거야. 용암 카페트를 이렇게 까는 거야. 그러면 이 위에 있으면 방금 보였던 것처럼 용암 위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프겠죠? 타 죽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차면 거점에다가 깔아버려라. 거점에다 그냥 도배해버려. 거점에 한타 할 때 도배하던지 상대방 많은데 애들한테 그냥 막, 막 넓게 깔어. 그냥 막 좌클릭 막 눌러 이렇게. 근데 너무 멀리 깔면 의미가 없겠죠? 약간 메이 궁극기가 깔린다는 느낌으로 상대방 그냥 근처에다가 깐다고 생각을 해. 근데 많은 뉴비들이 하는 실수가 뭔지 모르니까 Q를 누르고 그냥 이렇게 이지랄하고 끝나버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이러면 안 돼요. 넓게 까는 게 중요합니다. 누르고 넓게. 앞에도 깔고 넓게도 깔고. 뭔 말인지 알겠죠? 넓게. 여러분들 집에다가 카페트 깔 건데 카페트 넓게 안 깔고 여기만 깔 거예요? 웬만하게 러그 깔 거야? 러그 깔지 말고 전체 시공해라. 다음 트레이서. 하... 토할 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알려줄게요. 찼어. 내가 막 하면서 멀미나는 거 극복해가지고 찼다. 음... 음... 아, 미안해요. 하라고 못하겠어요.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다음 파라입니다. 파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공, 공중에서 포격을 날리는 건데, 물론 이제 특전 중에 뭐 포화를 쏘는 동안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있긴 있습니다만, 일단 특전을 제외하고 설명을 좀 드리면, 얘도 약간 리퍼처럼 쓰는 게 사실 좀 좋아요. 리퍼처럼 쓰는 게 되게 좋기는 해. 왜냐면 정면에서 사용을 하면은 보통 상대방이 반응을 하거나 내가 죽어. 왜냐면 궁을 쓰면 얘는 멈춰, 하늘에서 이렇게. 근데 총 쏘는 게임에서 하늘에 멈추면 어떻게 되겠어요? 대가리 맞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상대방이 막 들어오는 위치 같은데 숨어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뒤로 돌아가서 상대방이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 그 다음 여기 섰어. 이러면 돼. 그리고 오만 가지 기술로 빠져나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뉴비들은 어차피 쓰기가 빡세. 그리고 멀리서 쓰면 안 돼. 멀리서 쓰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보세요. 아, 나는 무서워. 저기 있는 애한테 궁 쓸 거야. 궁이다! 데미지도 안 나올 뿐더러 하루 종일이고 의미가 없어요. 멀리서 쓰면 안 돼. 순간적으로 엄청난 폭딜을 포격, 포화를 퍼붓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 머리 위에다가 내리 꽂는다고 생각해야 돼. 숨어 있다가 확 내려와서 빵!
근데 이게 이제 희망편이고 이제 절망편이 뭐냐. 나는 몰라. 막 딜러고 탱커고 구분이 안 돼. 그러다 이렇게 와갖고 이러면 죽어요. 이러면 나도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된다. 이런 게 진짜 많아. 뉴비들이 이런 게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야 돼. 약간 거리를 두세요. 약간 거리를 두고 써라. 벽에다 쏘면 죽는다. 이게 이제 폭발 데미지가 있어서 나도 맞거든. 그거만 조심하면 된다. 리퍼처럼 써라. 몰래 와서 머리 위에 써라. 거리 두기 해라. 다음은 프레야입니다. 신캐인데 얘는 궁극기를 언제 쓰냐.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인하르트처럼 쓰세요. 그냥 꼴보기 싫은 새끼한테 쓰세요. 빡! 어차피 빨리 차고 그냥 라인처럼 써. 그냥 대가리 쪼개고 싶은 애한테 쓰세요. 그러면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공중에서 막 이런 거 하고 쏘잖아. 이렇게 하고 쏘잖아. 그러다가 궁 써버려. 얘는 차면 그냥 막 써. 아시겠죠? 차면 써라. 다음은 한조입니다. 프레야가 나왔는데 누가 한조를 해 임마! 자, 아, 설명해 드릴게요. 한조 궁극기는 유일하게 그 이제 벽을 관통을 합니다. 여우 같은 경우에는 관통이 안 되죠. 근데 이 친구는 용이라서 관통이 돼. 데미지를 줘요. 데미지를 쫙 주면서 관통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앞에서 이렇게 막 쏘잖아. 근데 저기에 저기 상대 힐러가 있는 것 같아. 그럼 갑자기 벽 뒤에서 이런 식으로 날려. 그게 다야. 뭐 없어. 그냥 쏘고 싶을 때 써. 쏘고 싶을 때 쓰고 뭐 연계 이런 건 나중에 생각하시고 뭐 정 할 쓸데 없다 그러면 하늘에 쓰세요. 멋있으니까. 됐죠? 자, 다음 정리하겠습니다. 겐지 하지 마세요. 근데 궁 쓰고 싶으면 그냥 쓰세요. 어떻게 쓰든 일검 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야. 네 팀원들도 너한테 큰 기대는 없을 거야. 자, 다음 리퍼. 차면 이 층 가라. 이 층에서 뛰어내리면 상대방 뒷라인한테 써라. 마지막에 최고의 플레이 나올 생각만 해라. 메이 아까 알려드렸죠. 콤비네이션. 약간 발밑에 써라. 내 앞에 발밑에 쓰고 디바 있다 빙벽 치고 깔고 빙벽 해제해라. 바스티온 궁 찼다 혼자 있고 싶은 곳에 들어가서 그냥 상대방 딜러 있는 데나 힐러 있는 데 가가지고 좌클릭 세 번 눌러라. 우클릭에 당황하지 말아라. 그저 카메라 view가 바뀌는 것이다. 하지 마세요. 그냥 꼴보기 싫어. 궁극기 누르고 그냥 쏴라. 약간 리듬을 타라. 팡팡팡팡팡 이렇게 쏘지 말고 팡 팡 팡 이렇게 약간 이렇게 템포를 돌아. 에너지가 차야 되니까. 끝이야. 자, 솔저 궁 찼다 리퍼랑 똑같아. 돌아라. 상대방 뒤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상대방 힐러가 보이는 쪽에서 켜라. 마지막 최고의 플레이만 노려라. 솜브라 은신하고 은신이 거의 풀리기 전에 상대방한테 써라. 그리고 이로 다시 나와라. 어렵니? 하지 마세요. 시메트라 궁 차면 큐큐 설정에도 있지만 뉴비들은 설정을 보지 않기 때문에 Q를 두 번 눌러라. 두 번 누르고 니 검지. 상대방하고 우리하고 같이 걸리게끔. 애쉬 끝까지 달려간다. 얘 끝도 없이 달려간다. 낙사하지 않게 조심해라. 벽으로 쏴라. 벽으로 쏘고 상대방 진영 붕괴, 상대방이 모여있는 가족 구성원을 뿔뿔이 해체시킬 수 있게끔 써라. 거점에 쓰면 사람으로 취급한다. 에이아이도 인격이 있어요. 에코 느껴지죠? 얼굴만 봐도 알겠지? 하면 안 된다는 거. 위도우메이커 차면 써라. 우리 팀한테 합법적 에임 핵이다. 차면 써라. 정면으로 굴려도 좋습니다만 익숙해지면 벽 타라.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벽 타서 뒤에 가서 하늘에서 떨어져라. 캐서디 돌아라. 이 층 가서 돌아라. 상대방이 많이 보일 때가 기회다. 빨간색 되면 쏴라. 토르비욘 니네 집에 거실에만 러그 깔지 말고 카펫 시공해라. 전체 시공 들어가라. 넓게 많이 깔아줘라.
던져라. 전단지 던지듯이 포물선 그리고 위로 던져라. 하지만 너가 이걸 하면 게임을 던진다. 하지 마세요. 파라 리퍼 궁 쓰듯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상대방 머리 위에다 꽂아라. 정수리 개 때려라. 근데 너무 붙지 마라. 살짝 떨어져서 정수리 개 때려라. 프레야 라인하르트처럼 써라. 그냥 짱나는 애한테 일 인궁 박아라. 프레야 나왔는데 누가 한조함? 그냥 하늘에 쏴라. 멋있기라도 하게. 됐죠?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딜러는 그냥 가볍게 차면 써라. 그래서 이렇게 딜러 궁극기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빠밤!